네, 안녕하세요. SBS 14기 아나운서 최혜림입니다. 7월 첫째 주부터 모닝와이드 3부 진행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새벽 6시까지 회사에 도착해서 생방송 진행하고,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적응 기간이라 초저녁에 이렇게 꾸벅꾸벅 졸아요. <laughs> 정말 스스로가 되게 닭처럼 존다 <laughs> 이런 느낌일 정도로, 네, 집에서 계속 졸고 지금도 하품하고 그러고 있는데요. 네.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데 저녁에 졸고 밤에 또 일찍 잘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아이가 있으면 다들 그러실 것 같아요. 아이 스케줄에 또 맞춰서 자고 있으면 깨워. <laughs> 그래서 늦게까지 깨 있고 주말에 좀 몰아자는 편인 것 같아요. <laughs> 겉바속촉? 알고 보면 허당? 되게 뉴스를 오래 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차가울 거다, 아니면 똑 부러질 거다 <laughs> 라고 오해를 또 많이 하시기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. 제 모습을 보고 많이 놀라시는 부분은 웃음소리 때문인 것 같고요.
웃음소리가 되게 호탕하시다라는 얘기 했었거든요.
네. 조신하게 <laughs> 웃어보려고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좋지 않나요?
그럼요. 너무 좋아요.
그렇죠?
그게 그래서.
그렇죠?
<laughs>
MBTI가 제가 변했어요. 전에는 뭐였지? <laughs> 이렇다니까요. 자꾸 까먹어. 그러니까 INTJ였다가 TJ가 아니라 FP. 이게 근데 사실 저는 그 중간 값에 항상 몰려 있어서 이럴 때는 T, 이럴 때는 F, P, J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제가 되게 의심이 많거든요. 원래 의심 안 했어요. 그랬는데 뉴스를 너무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게 생긴 습관 같은 게 있는 게 항상 팩트 체크를 하고 과연 이게 맞을까 고민을 계속 하거든요. 하루 종일. 그러다 보니까 아, 잠깐만, 이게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 건가? 라는 습관이 있어서 잠깐만을 평소에도 많이 하는 것 같고, 일할 때도 그렇고 뭐 집에서도 잠깐만 <laughs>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잠깐만. 아, 캐치팁. 얼마 전에 저희 그 외국인 손님이 한 분이 갑자기 찾아오셔서 명동 쪽으로 제가 마중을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주변에 맛있으면서 좀 한식의 느낌이 물씬 나면서 분위기도 괜찮은 곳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용을 또 하게 됐고.
다른 분들은 거의 카카오
아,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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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카카오톡은 많이 쓰는데 인스타는 그거는 저의 과제 중에 하나예요. <laughs> 아, 정말 저의 인스타는 멈춰 있거든요. 그냥 계정 휴업 상태인데 여기저기서 계속 뭐라고 하셨어요. 너는 왜 있긴 있는데 올리지도 않고 관리를 안 하냐. 저도 늘 짐이에요, 마음의 짐. 그래서 왜 얼마 전에도 제가 모닝와이드 새로 들어가면서 대기실에 저 깜짝 놀랐는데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서 붙여주신 거예요. 제작진 분들께서 환영한다고. 근데 그것도 사진을 찍긴 찍었어요. 그래서 아, 올리고 싶어, 올려야지. 이번엔 정말 올려야지 했는데 아직까지 못 올렸어요. 4주가 됩니다. 그래서 그게 항상 짐이에요. 마음의 짐. 저는 사실 빵순이거든요. 그래서 빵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맛있는 빵집은 다 알고 있는데 <laughs> 요 근처에서 에그타르트도 맛있고 라떼도 너무 맛있어요. 견과류 들어간 빵, 그 초코 휘낭시에도 맛있고요. 토마토 브런치라고 해서 바게트 안에다가 토마토 넣고. 왜 웃으세요? <laughs> 파티세리 소나라고 큰 거 없어요. 매일 아침 마시는 자망코? <laughs> 전 별로 코코넛 안 좋아하는데 이번에 망고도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망고 젤리랑 코코넛 베이스에다가 자몽청이 올라가 있는데 그 조합이 너무 아름다워. <laughs> 너무 좋아요. 그 정말 맛있어요. 오늘도 마시고 왔고요. <laughs> 아침을 먹고 그 음료를 한 잔 마셨더니 너무 배가 부르고 졸리네요. 대학생 때 좀 현실적으로 아, 내가 이걸 목표로 한번 삼아볼까 했던 거는 친구의 권유 덕분이었어요. 원래 제가 의류학과가 전공이고 그래서 그쪽을 계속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저희 패션쇼를 해요, 학교에서. 근데 그 과정이 되게 재밌었어요. 그리고 사실 그 패션쇼 바로 직전날까지도 제 옷을 완성을 못했거든요. 그게 심지어 오프닝 무대였는데 완성을 못한 거예요. 그래서 밤새면서 이렇게 재봉틀을 하다가 <laughs> 재봉틀 바늘에 찔린 거예요. 그래서 재봉틀 바늘 부러졌어요. 손가락에 박혀가지고. 너무 서러운 거예요. <laughs> 재능도 없는 것 같고 <laughs> 이거를 내가 계속 해야 되나 싶고. 근데 저희가 맡았던 게 이 무대를 연출을 하는 것도 저희의 일이었어요. 근데 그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큐사인 주고 뭐 지금 들어가세요. 지금 뭐 조명이 뭐 어떻습니다. 뭐 음악이 좀 작습니다. 이런 거를 다 조율하는 그런 역할을 제가 맡았었는데 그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또 친구가 아, 너 근데 아나운서 준비 한번 해봐. 제가 이제 방황하는 걸 보더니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그때부터 아나운서 준비를 하게 됐죠. 1700대. <laughs> 근데 그때는 그랬고 지금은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떻게 들릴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정말 운이 좋았다. 그 생각을 항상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게 또 겸손하게 만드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네. 장기자랑 안 시켰어요. 미선 선배님 시켰다고 했잖아요. 안 시켰고, 아, 합숙 때 본인이 자신 있는 걸 강의하는 식으로 해봐라. 그러셔서 저는 요가 동작 가르쳤던 거 생각나요. <laughs> 같은 지원자들과 아나운서 선배님들을, 미래의 선배님들을 모시고 제가 요가를 했다. <laughs> 네, 그런 기억이 납니다.
지금 기억나는 게 뭔가 있으신 것 같은데.
<laughs> 이거 쓰실 거예요? 영상 쓰실 거예요? <laughs> 진짜 오래전에 제가 입사하고 모닝와이드 1, 2부를 했었어요. 남자 앵커, 여자 앵커. 그리고 그때는 출연 기자들이 양쪽 옆에 앉았었거든요. 근데 예를 들어 뭐 사회부, 뭐 경제부 이런 식으로 앉으면 뭐 이번에 오늘 경제 뉴스 무슨 기자와 함께 알아봅니다 하고 경제부 쪽을 봐야 되잖아요. <laughs> 근데 오늘 무슨 뉴스 경제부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하고 우리 남자 앵커는 경제부 기자를 봤어요. 근데 저는 사회부 기자를 <laughs> 서로 이렇게 <laughs> 어렸을 때 제일 처음 낸 실수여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뭐 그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. 너무 많아요. 저는 둘 다 좋거든요. 나중에는 왜 똑단발이라고 하잖아요. 일자로 자르는 단발, 약간 긴 단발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고. 근데 지금은 여름이니까 긴 머리가 편한 것 같아요. 묶을 수 있고. 네. 그래서 그냥 제가 그게 편하기도 했고, 뉴스 이미지에도 어울리기도 했고, 약간 모질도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때는 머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긴 머리를 하면, 긴 머리를 하고 뉴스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굉장히 그냥 딱 봤을 때 너 가발 쓴 것 같아 이런 피드백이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머리가 굉장히 두껍고 힘이 세 보이는 머리 그랬었는데 지금은 또 안 그렇거든요. 이게 뭔가 매일매일 방송을 하면 매일매일 그 드라이를 하게 되고 매일매일 고데기를 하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상해서 더 뻣뻣해 보이고 그랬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정말로 가늘어졌을까? <laughs> 그럴 수도 있고. 네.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그냥 집에 혼자.
그냥 집에 있어도 되고 밖에 있어도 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. <laughs> 혼자 있고 싶어요. 네. 정말 혼자 있고 싶어요. <laughs> 아, 꼭 뭘 해야 될까요? <laughs> 그냥 혼자 있어도 음악 듣고 내가 듣고 싶은 음악 듣고 그럼 좋을 것 같아요. 영화 보고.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그럼 윙크 한번 다시 앵콜을 해주실 수
아, 진짜. <laughs> 아니 이걸 또 해야 돼? 되나요? 이쪽은 잘 돼. 근데 이쪽은 잘 안 돼. 이쪽은 연습을 해야 돼. <laughs> 이쪽을 감으면서 이쪽을 안 감는 게 포인트죠. <laughs> 네, 그때 뉴스 하차하고 주위에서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봤죠. 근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뭐 그중에 그런 분도 계셨어요. 제가 마지막에 끝나고 인사를 하고 뭐 꽃다발 전해주고 하면서 가현이랑 같이 얘기를 하는 장면을 입모양을 보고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? 하고 댓글 남긴 분도 계셨어요. 근데 깜짝 놀랐어요. 맞아서. <laughs> 가현이가 선배 눈물 나요? 선배 안 울어요? 뭐 이렇게 물어봤던 것 같은데 제가 안 울 거야, 뭐 나 안 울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거를 또 입모양을 보고 뭐라고 했죠? 이러면서 올린 분도 계셨고 다들 너무 감사했죠. 네, 댓글들이 되게 저 혼자 울었잖아요. <laughs> 시간들이 사실 굉장히 쉽지는 않잖아요. 근데 헛되지 않았구나. 내가 매일매일 마음을 담아온 만큼 그게 조금이나마 와닿겠구나 하는 생각? 인스타 하나 올리기? <laughs> 아침 방송 늦지 않기. 아, 목표 중에 그것도 있어요. 이제는 연차도 많이 꽉 찼고 중심을 잡아주고 좀 후배들이 기댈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어야 하는 그런 나이와 연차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 사실 꼰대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꼰대라는 소리를 피할 수는 없어도 이게 좀 귀여운 꼰대? 라고 할까요? 그러니까 좀 후배들이 좀 그래도 가까이, 저 선배는 가까이 다가가도 괜찮아 하는 그런 선배가 되고 싶다. 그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. 올해. 그냥 저는 그렇게 멀리 보지 않아요. <laughs> 그렇게 멀리 보지 않아서 하루하루를 충실히 하고 싶어요. 탑을 쌓아가듯이 하루하루를 흘려보내지 않고 좀 꽉 채워서 살고 싶고 그렇게 하다 보면 괜찮지 않을까. 또 작은 행복을 느끼고 싶고 그래요. 뭔가 거창한 꿈을 하나 정해놓고 달려간다기보다는 하루하루 뭔가를 해내가는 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네.